바로 이백입니다. 여러 장 넣을 수 있고 사실 테슬라는 사이버 트럭을 그야말로 키 체인이죠. 더 손에 익더라고요. 꽤 쓸만한 용량을 가. 아, 이게 정말 물건입니다. 정착을 하게 됐죠. 밴드로 어디 풍경을 담을 때도 요거는 제가 최근에 어, 넣어 다니는 편인데 한 주간에 재밌는 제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눈스 셀렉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특집으로 문스 인 마이 백 도대체 제 가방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궁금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많이 가지고 다녀요. 가방부터 시작해서 파우치, 그리고 여기에 도대체 뭘 가지고 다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 가방을 소개해 드립니다. 저는 루이비통의 리포터백을 늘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백 말고도 정말 다양한 백들을 쓰고는 있는데 제가 그동안 가장 많이 쓰는 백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바로 이 백입니다. 이 백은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게 되면서 카메라가 가장 잘 들어가는 가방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이 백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꺼내서 사용하기 시작한 지몇 년이 됐습니다. 이 가방 정말 끝내주지 않아요? 측면에 가죽 부분이 헤져서 이거를 새로 교체를 했어요 무려 28년이나 된 가방입니다 제 지갑은 MLKR의 지갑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MLKR 지갑은 제이슨이 프로토타입으로 만든 거를 선물로 줬는데 그 지갑을 그대로 제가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코더반 가죽은 오래 사용하면 할수록 광택이 난다고 그럴까? 그게 너무 아름답잖아요. 특히 이 지갑은 처음에는 카드 4장 넣는데 정말 빡빡한 그런 느낌인데 점점 사용하면 할수록 가죽이 조금씩 늘어나요. 그래서 카드도 여러 장 넣을 수 있고 지폐도 넣다닐 수 있게 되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카드 지갑입니다. 카드 중에 하나는 테슬라 카드 키. 이거는 집에 테슬라 모델 3가 하나 있기 때문에 늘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최근에 FSD가 베타 버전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동네 다닐 때 자율주행으로 다니고 있는데 그래서 더 자주 테슬라 모델 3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키하고 같이 다닐 때는 도그모드가 있어서 너무 편해요. 사실 테슬라는 키가 없어도 앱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주행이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이 카드키를 가지고 다닌 이유는 맨하튼에서 주차를 할때 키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이 심심해서 사이버 트럭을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아, 도대체, 제 사이버 트럭은 언제 오는 겁니까? <laughs> 키체인은 두 개를 번갈아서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하나는 바로 모텔 키체인이란 거예요. 이 모텔 키체인이 뭐냐면은 미국의 아주 오래된 모텔들의 그야말로 키체인이죠. 모텔의 주소 이런 것들이 적혀 있는 그 키체인. 이게 멋스럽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디자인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게스트라고 적혀 있는 키체인인데, 여기다가 저는 몇 가지 키를 넣어 다니죠. 이건 바로 모텔 키다. 두 번째 키 체인으로는 mk a 키 체인을 가지고 다니는데 여기는 제가 가지고 다니는 차 키하고 무엇보다도 바로 이거 <laughs> 앱을 통해서 모기 물렸을 때 간지러운 거를 완화시켜 줄수 있는 그 정말 신통방통한 기기인데 이걸 항상 키 체인에 넣어 다녀요. 제가 모기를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하여튼 모기에 물리면은 무조건 이거를 사용합니다. 제가 차고 다니는 시계는 바로 g s h 인데요 그 중에서 5612 모델을 가장 좋아해요 그 이유는 오리지널에 거의 가깝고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애플워치를 많이 사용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저는 시간을 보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그냥 좋다 <laughs> 계산기를 하나 가지고 다니는데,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TI108. 문사 아마존 셀렉트 때도 소개를 드렸죠. 이거 제가 가방에 늘 가지고 다니는 계산기예요 계산기가 사실은 스마트폰에 다 있잖아요. 근데 계산기를 따로 가지고 다니면 좋은 점이 뭐냐면, 어, 왠지 계산기 두들겨 볼 때가 좀 있어요. 그럴 때 스마트폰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아날로그 느낌의 디지털이지만 계산기를 가지고 다니면은 저는 좋더라고요. 아무튼 잘 된다. 스마트폰은 아이폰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은 아이폰 14프로예요 아이폰 15 프로 맥스도 있는데 주로 아이폰 14프로를 가지고 다녀요 이게 왠지 저는 더 손에 익더라고요 영상이나 사진 촬영할 때도 시네마틱으로 촬영할 때 3배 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는 마음에 들어서 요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좀 언제부턴가 아이폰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똑같아. 그래서 올해 9월 달에 출시될 아이폰 16은 제가 생각하는 그런 스펙으로 좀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케이스는 정말 많은 케이스들을 써봤는데 결국은 정품 케이스 실리콘 케이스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 칼라 이게 아마 선인장 칼라인가 이 칼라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용하고 있고 거의 해져서 언제 바꿀 생각이냐면 그냥 아이폰 바꿀 때 바꿔야겠다. <laughs> 그리고 보조배터리는 앵커의 보조배터를 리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주로 샤오미의 10000mAh짜리 보조배터를 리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크기도 그렇고 너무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선을 따로 가져다녀야 돼요 맥세이프에 탁 붙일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배터리잖아요 그래서 선을 항상 이렇게 칠렁치렁 감고 다니게 되는데 요점 때문에 앵커의 배터리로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5000mAh 표예요. 꽤 쓸만한 용량을 가지고 있으면서 얇다. 조금 아쉬운 점은 딱 맞지 않고 조금 튀어나와요. 그래서 뭔가 아쉬우면서도 좋고. <laughs> 충전기는 예전에 애플 충전기를 사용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무조건 샤기계 맥킨토시를 닮은 고속 충전기 아 이게 정말 물건입니다 심지어 맥북도 어느 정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35와트의 정말 작은 충전기 저는 얘를 데리고 다닌다고 그럴까 <laughs> 그리고 아르텍의 줄자를 가지고 다니는데 제가 줄자를 늘 많이 가지고 다녔었어요. 그러다 이제 결국 이 아르텍의 줄자에서 정착을 하게 됐죠. 제가 줄자를 가지고 다니게 되는 이유가 정말 생각보다도 쓸 때가 너무 많아요. 특히 이제 뭐 쇼핑을 하거나 뭐 가구를 사거나 뭘 하거나 할때늘 일단 줄자를 꺼내게 되는데 이상하게 줄자가 쓰임새가 많다. 뭘 보면 저는 일단 자를 꺼내서 재보는 습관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가방 속에 항상 들어있는 아르텍의 줄자 의외로 필수다. 그리고 에어팟 프로를 가지고 다니고 있죠. 에어팟 프로 참 희한한 게 없으면 불안하고 있으면 그리고 작은 필통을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그게 바로 미도리의 필통입니다. 이 필통은 종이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보들보들한 느낌이 너무 좋은데 밴드로 이렇게 탁뚜껑을 고정을 시키게 돼 있고 그 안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넣어 다니는데 제가 좋아하는 지우개랑 몇 가지 연필들, 색연필들 그리고 볼트펜 이렇게 넣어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볼트펜은 카라 커스텀의 볼트펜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늘 가지고 다니. 편인데 이거는 작년인가 미국 독립기념일 기념으로 나온 모델이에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건축가의 사인펜 같은데 제가 그림을 자주 그리는 편인 것 같아요. 여기저기 이 그림을 위해서 늘 사인펜 두 자루를 항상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가지고 다니고 있는 펜들 그림을 위해서 작은 얇은 노트를 가지고 다니는데 이 노트의 겉 커버가 굉장히 빳빳해요. 그래서 그림 그릴 때 굉장히 좋아요. 내부는 모누종이 형태로 돼 있고 담아두는 통도 있습니다. <laughs> 카메라는 소니의 GV1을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이 카메라에는 64기가 하고 128기가의 터프 SD카드를 두 개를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중요한 영상 촬영이 있을 때는 늘 마이크를 사용하는데요 이 마이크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수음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할 수는 없는데 디지털로 돼 있고 그래서 뭔가 별도의 라인을 연결할 필요 없고 그리고 믿을 만한 마이크인 것 같아요 발음 소리 굉장히 잘 잡아주기 때문에 늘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최근에는 1635의 GM2 렌즈를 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 30기를 찍거나 어디 풍경을 담을 때도 아 이만한 줌 렌즈가 없는 것 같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2470도 가벼우면 같이 가지고 다닐 텐데 늘 나가면서 아 오늘은 1635로 찍을까, 2470을 찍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그러다가 결국은 1635를 가지고 다니게 되는데 또 나가서 그래서 이제 잘 찍다가도 아, 24-70도 가져올 걸 그런 항상 이제 후회를 하는데 아무튼 둘 중에 하나를 가지고 다니고 저는 16-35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ND필터는 늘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요 최근에 이제 좀더 밝은 곳에서 촬영을 해야 될때 야외에서 촬영할 때를 위해서 이 ND필터도 같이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게 나의 장비이고 늘 가방 안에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30기를 위한 조명인데, 아파초의 MC 미니. 아, 저는 이 조명이 너무 좋아요. 색온도도 너무 정확하고, 무엇보다 작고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가방 안에 쏙 넣어서 다니는데, 부담이 없다. 안경은 제가 최근에 금장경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안경을 많이 사는 편인데 늘 가지고 다니는 거는 이 선글라스. 그래서 MAKL의 어, 선글라스 케이스에 늘 넣어 다니고요. 요거는 제가 최근에 착용하는 금장경. 요두 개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금장경의 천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늘 가지고 다니고 있는 편입니다. 루이비통의 휴대용 퍼퓸 요거 늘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샤오 브랜드의 핸드크림 최근에 나왔죠 요것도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검에 바로 이치시 이게 정말 좋아요 정교하고 부드럽게 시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케이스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 늘 가지고 다니면서 가방 안에 쏙 넣어 다니면 좋다 가끔 몸이 안 좋을 때 에드비를 어, 넣어 다니는 편인데 요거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예요 민티아를 가지고 다니는데 민티아 그 중에서 드라이 하드라는 가장 센 하지만 제가 보기 그렇게 세진 않은 이 반을 되게 화하게 할수 있어서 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늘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파우치는 아마르조코의 에코 파우치를 사용하는데 저는 이 파우치가 우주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벼우면서도 캔버스에 부들부들한 천으로 돼 있고 그래서 이 안에 뭘 넣든지 보호받는 느낌이 있어요 있으면서도 뭔가 딱딱하지 않아서 좋고 이 안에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집어 넣어 놔도 찾기도 쉽고 그런 파우치입니다 이 안에 지금 소개해 드리는 거의 모든 것들을 다 집어 넣고 가방 속에다가 파우치를 넣습니다 Thank <laughs> you. 이번 주 제가 준비한 문수셀렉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문수셀렉트를 시작한 지 1년이 아직 안 됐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관심 가져 주셔서 드디어 저희 나이시선 채널이 10만 구독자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 10만 구독자 기념으로 뭘 할까 생각을 해보다가 Q&A 세션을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중에서 뽑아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중에서 재밌는 댓글 달아주신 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애장품 중에서 몇 가지 뽑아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이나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계신 분들과 함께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도 마련을 해보려고 합니다. 5월달에 뉴욕에서 함께 모일 수 있는 어떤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소식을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